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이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coughs> 오늘도 성령의 조명하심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솔로몬 성전의 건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출애굽 후 사백팔십 년이 된 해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모세가 바로에게 나아가서 우리를 보내주십시오. 우리가 광야에서 여호와께 경배드리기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출애굽했었던지 이제 어느덧 사백팔십 년 그 사이에 광야에서 성막을 지어 예배드렸던 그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고정된 성막, 이제 완전히 더 하나님의 집으로서 기능할 수 있도록 성전을 이제 짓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의 염원이자 결정체로서 그 성전이 드디어 역사 가운데 등장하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화려한 건축 보고서 중간에 하나님의 엄정한 말씀이 어, 다시 선포가 되면서 그 부분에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지금 성전이 다 지어져 가는 와중에 하셨으며 그 가운데 우리가 받아야 할 메시지는 무엇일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전의 설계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육 절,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건축을 시작하였는데 성전의 길이와 너비를 이렇게 자로 재듯이 아주 완벽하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들이 이 절부터 육 절의 말씀들입니다. 솔로몬이 건축왕일까요? 너무나 건축 기술이 뛰어나서 이렇게 어, 칼같이 모든 것들을 계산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다윗, 선왕이었던 아버지 다윗이 그린 설계도를 가지고 어, 솔로몬에게 전달해 준 것 그대로 어, 이미 지어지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우리가 역대상 이십팔 장 말씀을 좀 먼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말씀에 보시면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다윗이 모든 작업을 다 맞춰 놓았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설계도를 다 그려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아멘. 이 성전을 짓고 오늘 열왕기상 육 장에서 지어져 가는 이 모든 성전의 건축 과정에 완벽한 설계도, 이 설계도의 진짜 출처가 어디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물론 설계도를 손으로 그려나갔겠지만, 여러 가지 기록들을 남겼겠지만 그 다윗에게 영감을 주시고 솔로몬을, 어, 솔로몬을 통해서 이렇게 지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서 일하셨다라는 것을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건물을 짓지만 그 배후에서 실제로 일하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비단 건물을 짓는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나가는 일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인생의 설계도를 완벽하게 손에 쥐고 계신 분이십니다. 때로는 막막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불안하고 염려를 하고 또 걱정할 때가 참 많습니다만은 우리의 삶은 결코 우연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주권과 그분의 시간표 아래에서 우리 인생의 집 역시 한 단계 한 단계 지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우는 인생의 집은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념하는 기념비적인 건물, 기념비적인 우리의 인생이 될 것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셨으며 우리의 집을, 믿음의 집을 이렇게 지어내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같이 훗날 천국 들어가는 분의 앞에서 감사로 찬양하는 그날이 올 것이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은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채석장에서 다듬어진 돌이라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천, 성전을 건축하는 현장에 있어서 가장 미스테리한 일은, 놀라운 점은 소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건축 현장에 보면 굉장히 시끄럽죠. 그래서 옆집에서 플라시 건설하고 있는 기간을 저도 한 이 년 정도를 보내서 봤었는데 하루 종일 건축 소리가 너무 이제 시끄럽게 들려오는 것을 우리는 건축 현장에선 당연한 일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오늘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멀리 떨어진 채석장에서 이미 모든 다듬기 작업을 마친 후에 완벽하게 끝냈기 때문에 어 이제 성전은 그 모든 재료들을 가지고 끼워 맞추는 일들만 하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이 서로 조율을 하고 합의점을 찾아가야만 하는 그러한 소란스러움 위에 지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혈기나 갈등과 사람의 충돌, 이런 모든 소음들이 전무했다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성도의 모임인 우리 교회가 세워지는 일은 세상이라는 채석장에서 먼저 다듬어지고 준비되는 시간이 필요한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직장과 삶의 터전과 우리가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 각자가 이 뜨인 돌과 같이 다듬어지고 또 마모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에 교회로 모였을 때, 또 여러 가지 교회로 모이게 되었을 때 우리는 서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는 그 원리가 이 성전이 세워지는 원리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자주 반대로 행하곤 합니다. 이 특히 말도 잘 안 통하는 이 영국 사회에서 어, 세상에서는 도리어 잠잠하고 조용히 있다가도 교회만 오면 목소리가 <laughs> 커지고 서로의 의견을 막 내는 그런 어, 경우들이 있곤 합니다. 그래서 철 연장 소리처럼 나를 깎아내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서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는 그러한 경우들이 심심치 않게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오늘 말씀을 우리가 미루어 보았을 때 성전이 세워지는 원리, 교회가 세워지는 원리와는 정반대의 원리다라는 것을 오늘 지금 이 자리에 모이시는 우리는 한 번 더 기억하시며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더 꼭 들어맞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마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주일서부터 새벽 말씀을 듣고 이제 또 곧 몇 시간 뒤부터 여러분들은 깎여 나가는 시간을 가지셔야 하게 될 텐데요. 그 현장에서 도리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부드럽고 매끈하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돌들로 깎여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교회로 모였을 때 너무나 아름답게 서로가 지어져서 건물로서 성전으로서 지어져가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며 여러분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본문 중 또 아이러니한 부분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이 성전의 외형이 다 갖춰가고 있는 이 모든 십 절까지의 말씀, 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 모든 가운데 하나님은 이 건축의 화려함에 대해서 단 한마디 이런 방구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 참 보기에 좋았더라. 이런 말씀 한마디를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도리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아멘.
만일이라고 하는 조건을 붙여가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더 중요한 것, 더 본질적인 것, 이 바깥에 보이는 화려한 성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 있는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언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그의 법도와 계명을 순종하는가 안 하는가에 더 본질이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주님께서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그림이나 또 상상도를 통해서 이 솔로몬 성전의 화려함이 얼마나 대단했던가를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외형적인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역시 우리 마음의 중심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것이죠. 화려한 백향목과 또 금으로, 은금으로 도배된 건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진정성이 빠져버리게 된다면 모든 조건의 상실, 더 이상은 성전이 아닌 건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화려하게 드리고 헌금도 내고 많은 순종을 하며 여러 가지 바쁘게 교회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삶 가운데에 하나님에 대한 말씀 순종이 없이 그저 모여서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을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진짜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 중심에 있다라는 그 중요한 방점을 주님께서 찍어주시며 오늘 말씀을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이 건물을 보고 거하겠다라고 약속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자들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약속으로 주고 계신 그 하나님, 오늘도 그 약속을 붙들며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또 우리의 자신을 깎아나가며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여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복주시는 한 주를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화려한 껍데기만 남기는 내 인생의 집을 건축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하실 순종의 집, 믿음의 집을 짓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에서 나를 다듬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도리어 그 안에서 힘을 내고 그 말씀이 주시는 기쁨으로 즐거움이 넘치는 한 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바쁘고 고단한 한 주가 되겠사오나 주님, 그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쁨을 느끼며 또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마치고 또 모든 예배에 한 주의 시작을 예배로 모이게 되었을 때 서로 연결이 되며 지어져 나가는 기쁨이 더욱더 큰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